우리나라 재벌 오너 중에 이렇게 드라마에 잘 어울릴 것 같은 가문도 없는 것 같아요. 엄마, 여동생은 눈빛으로 말하는 것 같죠. 사진 한 장인데 포스가 뿜어져 나옵니다. 그런데 이 집안 마진 부회장은 안 그래요. 진짜 소탈한 건지 소탈하려고 하는 건지 의도적인 게 눈에 보이지만 왠지 밉진 않아요. 그렇죠? 배추 뽑고 전 부치고 일부러 경쟁회사 구경 가서 셀카 찍어서 올리고 드라마 스토브리그처럼 야구단 인수해서 구단주가 나서서 경쟁팀 막 자극하고 소셜앱에서 선을 넘나드는 말 때문에 화제를 몰고 다닙니다. 오늘 이야기는 자산 일조 클럽, 누가 봐도 재벌인데 자꾸 형으로 불리고 싶어하는 사람, 정용진 부회장이 이끄는 신세계그룹 이야기입니다. 혹시 정용진 부회장이 이재용 부회장과 사촌 동갑내기인 거 알고 계셨어요? 신세계그룹은 본래 삼성 창업주 일가의 막내딸 이건희 회장의 막내동생 이명희 회장이 일군 회사예요. 이병철 창업주는 이명희 회장을 삼십 대 후반에야 경영에 참여시켰는데 이 회장은 구십일 년에 백화점 두 개, 호텔 하나로 독립한 회사를 재계 십 위권까지 키워낸 탁월한 사업가입니다. 굉장히 유명한 일화가 있는데 원래 집에서도 막내가 가장 예쁨 받잖아요. 이명희 회장도 아버지 이병철 회장과 사이가 그렇게 좋았다고 해요. 이랬으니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고서 방황도 적잖이 했겠죠. 그런데 이분이 아버지를 잃은 마음을 달래려고 미국을 찾았다가 여기서 뜻밖의 기회를 찾게 돼요. 월마트, 창고형 할인마트 보고는 되겠다 이런 판단에 프라이스 클럽이라고 하는 곳에서 운영 노하우를 배워서 구십삼 년에 한국에 처음 이마트 일 호점을 내는데 이게 대박이 터집니다. 이후는 우리가 보고 있는 그대로죠. 월마트가 나중에 구십팔 년에야 한국에 들어왔는데 이명희 회장이 이거 다 밀어내고 아예 열여섯 개 월마트 점포를 모두 이마트로 바꾼 일화도 유명합니다. 온라인 쇼핑 시대라는 지금도 이마트는 점포만 백오십구 개, 매출은 이십이조, 코로나에도 매출을 삼조 원이나 늘려 시장을 지키고 있죠. 또 명품 구매, 참았던 소비가 늘어나면서 신세계백화점 일 분기 영업이익이 사상 최대, 주춤거리는 롯데를 뒤집기 일보 직전입니다. 하지만 이 카리스마를 가진 경영자도 영원할 수는 없잖아요. 여든을 앞둔 이명희 회장도 그래서 일찌감치 남매에게 승계를 준비해왔어요. 백화점 면세점은 딸에게, 마트 호텔은 아들에게. 경영권을 쥔 두 남매가 명품 백화점 매출, 온라인 쇼핑에서 살아남아야 하는 숙제가 주어진 겁니다. 자, 우리가 봐야 할 부분은 이제부터죠. 일단 환경은 녹록치 않아요. 기대감으로 주가는 오르고 있지만 면세점 아직 정상화되려면 멀었죠. 온라인 쪽은 더 심각해요. 딜로이트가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한 유통기업을 조사했더니 쿠팡이 일 등. 쿠팡은 뉴욕 나스닥에서 시총 칠십 조인데 한국 오프라인 유통 일 위인 이마트 시총의 열일곱 배가 넘어요. 게다가 배민은 해마다 두 배씩 크죠. 마켓컬리 같은 후발주자도 무섭게 따라붙고 있어요. 통계를 보면 온라인 구매 비중이 사상 처음으로 삼십 퍼센트를 넘겼다고 해요. 이런 변화에 익숙한 세대, 지금의 십 대, 이십 대마저 잃게 되면 기존 마트, 백화점도 살아남기 어렵겠죠. 호감형 캐릭터이기도 하지만 정 부회장이 야구단을 인수하고서 튀는 발언을 하는 것도 다 이런 이유 때문인 겁니다. 사실 야구단은 프로스포츠 중에 가장 많은 관중을 몰고 다니지만 그 자체만으로 수익을 기대하기는 어려워요. 그랬다면 에스케이가 와이번스를 넘기지 않았겠죠. 하지만 다른 게 있어요. 야구는 온라인에서 즐길 수 없는 응원가 부르고 치킨 먹는, 이 응원하는 맛에 보는 살아있는 스포츠잖아요. 게다가 팬층의 육십 퍼센트가 이공삼공입니다.
연예인급 브랜드가 돼버린 오너, 여기에 팬층의 두터움까지 더해진다면 새로운 소비 공간이 탄생할 수 있는 거예요. 여의도에 들어선 더현대, 서울 외곽의 스타필드가 맛집에 스파에 호텔까지 하루를 다 소비하면서 돈을 쓰도록 동선을 설계한 공간이잖아요. 나중에 돔구장을 지어서 그렇게 만들 거라고 하니까 경쟁자들과의 격차가 벌어지는 건 당연한 수순일 겁니다. 그리고 온라인도 이미 전쟁 준비는 끝냈어요. 쓱 이 한마디 바이럴로 온라인 쇼핑 채널을 성공적으로 안착시켰죠. 올해 초에는 검색 일 등 네이버 이해진 이장과 지분 맞교환으로 전략적인 동맹까지 맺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이커머스 시장에서 단숨에 네이버 신세계 연합, 십일 번가와 아마존 연합, 쿠팡의 대결 구도가 만들어집니다. 쿠팡이 상장으로 확보한 오조 원을 들여서 물류센터를 두 배로 늘릴 계획인데 일, 이 위를 다투는 네이버에게 신선식품, 명품 유통으로 협력하고 네이버가 손잡은 씨제이 물류와도 협업할 수 있게 되면서 자연스레 오프라인 시장도 지킬 수 있게 된 거예요. 마치 미국의 월마트가 쇼피파이와 협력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물론 스타벅스, 스타필드 인상적인 행보를 보여왔지만 정 부회장이 손댄 것마다 성공한 사람은 아니에요. 불황기에 성장한 일본 돈키호테 따라했던 삐로쇼핑 조용히 접었죠. 올리브영 겨냥했던 분스도 적자에 접었습니다. 피코크 매장, 제주소주까지. 그런데 보면 정 부회장은 월급쟁이 사장이 아니라 오너잖아요. 오너니까 실패를 더 많이 하고 기회를 빨리 발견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기도 해요. 사실 아무리 친근하고 젊은 오너라고 해도 현대차, 삼성 같은 첨단 제조업을 이끌었다면 달랐을지도 몰라요. 삼성 이재용 부회장은 목소리 듣기도 어렵고 왜인지 웃음만 지어도 굉장히 화제가 되잖아요. 그런데 신세계는 장보는 우리 엄마부터 흔한 아이 아빠, 신혼부부, 강남에서 매년 일억 원씩 쓰는 사모님까지 다 붙잡아야 성공하는 회사예요. 대중들의 심리를 꿰뚫어서 소비를 하게 하는 것만큼 중요한 게 없는 회사인 겁니다. 누구나 머릿속에 쓱 떠올리기 쉽고 접근할 준비를 하게 만드는 쇼핑 회사. 이 전쟁터인 유통시장 이커머스에서 살아남을지는 미지수지만 적어도 팬들을 잃어버릴 염려는 없어 보이는 회사인 겁니다. 선을 넘는 발언에 화제를 몰고 다니는 이 회사, 이 경영자에게 기대를 걸고 우리가 지켜봐도 되는 것 아닐까요?